사람은 이제 독수리가 아니에요. 독, 독수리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오십견이 뭔가요?
음, 오십 대쯤에 많이 생기는 어깨 질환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예전부터 이제 오십견이라고 말했고, 어, 외국에서는 이제 동결견이라고 영어로 이제 frozen shoulder라고 좀 많이 불렀습니다. 이제 얼은 어깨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정식 의학적 진단명은 이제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어떤 이유에서 이제 어깨 관절을 이제 어깨 관절을 싸고 있는 이제 관절낭, 이제 이렇게 싸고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 염증이 생기고 이제 그게 다시 회복되면서 유착이 나타나서 어깨가 굳는 질환을 말합니다.
오십견이 생기는 이유는 뭔가요?
음, 정확하게 뭐 이것 때문이다 라고 이제 아직 밝혀진 건 아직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가설들은 이제 많습니다. 먼저 회전근개 파열이나 다른 어깨 근육, 또 어깨 주위의 인대나 구조물들이 손상된 후에 몸에서 이제 자발적으로 회복작용이 일어나겠죠. 그럼 그 회복작용에는 이제 반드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손상된 부분에만 염증이 생기고 회복되면 되는데 관절을 이제 싸고 있는 관절낭까지 염증이 다 퍼져버려요. 그러면 이때 오십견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또 대부분 잘 생기는 원인은 이제 제가 물리치료사고 일하고 있으면 맨날 보는 케이스예요. 뭐 회전근개 파열, 그 다음에 슬랩이라는 어깨 손상, 뭐 또 다양한 이유로 통증이 심한 경우에 병원에서는 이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걷잡을 수 없을 때는. 그럼 뭐 수술할 때 뭐 칼로 째든, 째서 하든, 뭐 관절 내시경으로 구멍을 내든, 뭐 그 수술 부위까지 이게 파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이제 째고 들어갔어요. 해당 수술을 했어요. 잘 됐어요, 수술이. 그럼 이제 찢어진 이제 구멍난 관절낭은 이제 뭐 어떡합니까? 누가 뭐 다시 이쁘게 붙여줍니까, 이거를? 아니죠. 그냥 수술할 거하고 나옵니다. 칼로 째고 나오고, 구멍 내고 나오고, 그냥 나와요. 뭐 어차피 붙인다고 붙여지지도 않아요, 관절낭은. 그럼 몸이 알아서 염증 반응을 좀 일으키고, 그걸 일으켜서 회복을 하게 되는데, 이때도 유착이 되게 잘 생겨서 어깨 수술한 사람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는 오십견이 좀 생긴다고 저는 좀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상도 없고 수술도 안 했고 다치지도 않았는데 오십견에 걸린 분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진짜 억울하겠죠. 근데 오십견이 진행 중일 때는 이제 굳어서 확인이 안 되는데, 오십견이 다 회복되고 나서 어깨를 확인해 보면 어깨 관절의 불안정성이 엄청나게 나타납니다. 관절 저희가 양쪽을 잡고 이제 움직임성을 테스트 해보면, 음, 이렇게 어깨 잡고 이 팔을 테스트를 해보면 뭐 덜렁덜렁거려요, 앞쪽으로. 이렇게 관절이 불안해, 불안해져서 덜렁덜렁하면 바깥 관절을 이제 싸고 있는 관절낭 자체가 충격이 많이 가해져서 염증이 생긴다고 이제 저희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십견의 단계가 있다던데 단계는 어떻게 나누나요?
음, 오십견은 이제 감히 몹쓸 좀 질환 주제에 단계가 정확하게 있어요. 희한합니다, 얘도. 단계별 기간도 거의 모든 사람이 다 비슷합니다. 좀 웃긴 놈이죠. 질환 주제. 자기들끼리 좀 약속을 했어요. 병끼리. 오십견은 크게 시작부터 이제 삼 개월까지 염증기라고 하고, 삼에서 십이 개월까지 동결기, 이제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까지 해빙기, 이제 이렇게 나뉩니다. 나눕니다. 쉽게 말해서 처음에 염증이 생겨서 겁나 아프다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굳었다가 다시 녹는다 이 말이죠. 첫 번째 염증기 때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아파요. 진짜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누워 있어도 아프고, 잘라고 해도 아프고, 일할 때도 아프고, 그냥 삼 개월 동안 진짜 주구장창 아픕니다. 근데 가만히 있을 때도 아픈 팔을 움직이면 이제 더 아프겠죠. 이렇게 있어도 아픈데 움직이면 더 아파요. 사람 환장합니다, 진짜로. 특히 이제 관절낭 전체에 염증이 퍼져서 야간통이 되게 심합니다. 약을 먹어도 뭐 자다 깨다 수없이 반복하죠. 이제 그 정도로 아픈 게 한 삼 개월 정도가 지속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삼에서 십이 개월까지는 동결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까 염증기 때 삼 개월 동안 염증이 계속 염증 반응이 반복하다가 이제부터는 염증이 해소되면서 유착이 생겨요. 이제 저렇게 엉겨 붙는다는 거죠. 이제 상처 난 뒤에 피딱지 생긴 다음에 흉터가 생기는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유착 때문에 또 사람 환장한 일이 생깁니다. 동결기는 가만히 있을 때는 안 아픈데 유착 때문에 이제 안, 이제 안 움직이겠죠. 이제 물론 아픈 것도 미치겠는데 팔이 올라가지도 않고 아프기만 한 거예요. 올릴 때 아, 이 구-, 굳은 것도 서러운데 아파요. 이때 환자분들이 이제 혼자서 이제 결심을 합니다. 독수리처럼. 독수리 한 삼십 년 살면 자기 부리 쪼고 막 발톱 막 뽑아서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하면 삼십 년 더 살고, 안 하고 하면 뭐 죽는다 그러죠. 인터넷에 보면. 독수리랑 똑같이, 아, 이대로 살 수 없어 이라고 이제 심한 통증을 참으면서 이제 억지로 이제 팔 운동을 해서 뭐 벽에 대해서 막 꺾고 이제 돌려줘 이러면서 옆에 사람한테 꺾고 이렇게, 이렇게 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그런 분들 보면. 그렇게 이제 열심히 하면 이제 어깨가 이제 무조건 백 퍼센트 망가집니다. 사람은 이제 독수리가 아니에요. 독-, 독수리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도움받을 때가 있으면 무조건 도움을 받아야 돼요. 다 전문가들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유착된 관절을 억지로 꺾어서 움직이게 되면 뼈끼리 너무 많이 부딪혀서 골극 현상이 생깁니다. 골극은 이제, 어, 뼈가 바늘처럼 더 자라나요. 그런 현상을 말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제 손가락 뼈 마디 굵은 거 많이 보셨죠? 다들 어르신들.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그렇게 생겨요, 골극들이. 그럼 이제 당장은 팔이 움직이는데, 그렇게 하면 팔이 움직이는데 조만간 다양한 어깨 질환들이 이제 자기 순서를 이제 기다리면서 빨리 나타나요. 이제 혼자 판단, 진단, 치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 pma 같은 이제 좀 숙련된 전문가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이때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이제 후유증 없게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해빙기인데요. 보통 십이 개월 이후부터는 이제 해빙기라고 합니다. 이때는 이제 유착된 관절낭이 조금씩 풀리면서 이제 제한됐던 움직임이 조금씩 나옵니다. 동결기 때보다는 이제 어깨가 좀 더 잘 움직여요. 뭐 동결기 때는 이 정도였으면 해빙기 때는 그래도 뭐 이까지는 올라가요. 뭐 이때 좀 잘 움직이니까 어? 이제 이거 놔둬도 되겠는데? 가만히 놔두니까 좋아졌네. 더 놔두면 더 좋아지겠지. 아, 이렇게 이제 많은 생각들을 하죠. 그래서 이제 치료를 안 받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때 사실 해빙기 이때가 재활이 제일 중요한 시기입니다. 적당히 좋아졌다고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전문가의 손길을 마다하고 받지 않으면 마지막 남은 관절 제한을 이제 평생 동안 가지고 살아야 돼요. 안 그러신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관절 제한이 생깁니다. 무섭죠? 평생 친구가 이제 오십견이면. 이제 이게 오십견의 삼 단계였습니다.
오십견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나요?
음, 동결기 때와 해빙기 때는 이제 숙련된 전문가의 관절 가동술하고 스트레칭, 그 다음에 적당한 근력 강화 운동이 필수로 동반돼야 됩니다. 이렇게 관절 가동 범위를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진짜 재활이 시작돼야죠. 아까 말씀드렸던 불안정한 관절 안정성을 회복시키는 이제 재활을 해야 무조건 됩니다. 저는 어깨의 모든 질환은 관절 안정성이 깨지면서 발생된다고 생각합니다. 흔히 제일 많이 발생하는 회전근개 손상도 무조건 마찬가지죠. 어, 이렇게 관절 안정성을 정상적으로 만들어 놔야지 오랫동안 건강하, 건강한 어깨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내용이 조금 길었습니다. 오십견 자체가 조금 쉬우면서도 복잡해요. 많이 힘들어요. 자, 그럼 이제 수업료를 내셔야 됩니다. 수업료는 화면 옆에 구독 누르고 따봉 하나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따봉이 뭔지 알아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건강을 잘 챙겨야 될 나이입니다. 이제 이상 안녕히 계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